어, 팔월 십칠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 <clears throat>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좀 말씀이 기네요. 잘 따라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만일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clears throat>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너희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새 언약을 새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좀 길었네요. 제가 빠르게 <laughs> 봉독했습니다. 어, 간만에 어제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어, 저도 어, 나가서 햇볕을 일관용을 쬐습니다. 참 하나님이 비를 주신 가운데 또 해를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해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여러분들 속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우리 인생 속에 비도 큰 비도 내렸지만 또 큰 뭐요? 밝은 햇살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에게 이렇게 굴곡을 허락하여 주신 것은 인생이 자기의 앞날을 깨닫지 못하게 하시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겸손하게 살라고 때로는 비를 내리시고 또는 밝은 날을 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고 밝은 날에도 감사하고 비 올 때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새벽 만나의 말씀 속에 보면 자, 이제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는 거죠. 노아에게 이전에 사람, 즉 아담에게 주셨던 말씀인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항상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 누구 안에서가 중요해요. 주 안에서 생육하고 주 안에서 번성해야 되고 주 안에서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쳐버리고 자꾸 세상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려고 하는 것들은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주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한 가지, 지금까지 그 아담 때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채소와 과일을 먹게 하셔도 오늘 보니까요, 뭐요? 모든 산 동물들을 먹을 수 있도록 관계가 변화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뭐요? 우리에게 육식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볼 때 관계가 변화되어지고 있고 그 다스림 속에서는 뭐였다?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이 있더라는 거죠. 그게 뭐다? 바로 육식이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그러나 모든 동물을 먹어야 되고 산짐승을 먹을 수 있는데 피채 먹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또 한 가지 누굽니까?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살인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피조물이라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을 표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때로 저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욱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럴 때마다 욱하고 나면 항상 후회가 됩니다. 왜 후회가 될까요? 아, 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일 텐데. 물론 그 사람이 믿거나 믿지 않거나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지면서 뭐합니까? 아, 내가 좀 더 뭐 해야겠구나? 마음을 내려놓아야겠구나. 내 마음에 내 성질대로 하는 것이 아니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뭡니까? 바로 피조물과의 관계 변화라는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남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욱할 때마다 뭐라고요? 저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자꾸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뭐예요? 제 마음속에 여유가 생겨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욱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동등의 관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생명을 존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시 뭐합니까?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영원한 언약을 하고 계십니다. 뭐예요? 인류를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 언약의 모든 생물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 언약은 하나님 스스로가 언약하신 겁니다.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가 아닙니다.
내가 먼저 이렇게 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이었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영원한 사랑을 확증할 수 있는 언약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약속이라는 건 쌍방간에 하는 거고 쌍방간에 지켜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쌍방간의 이해 가운데 지켜져야 될 거지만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요, 인류의 심판하신 모습 같아요. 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고요, 말할 수 없는 스스로의 뭐가 있다는 거예요. 착잡한 마음이 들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언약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에게 동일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언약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어요. <clears throat> 동일한 그 언약은 누구에게나 임하였지만 그 언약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에게 최종적인 책임을 넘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뭐예요? 그 책임을 감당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섬긴 것에 대해서 뭐합니까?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것을 나에게 적용시켜보고 어떻게 기도하고 하루를 살아가야 할까요? 첫째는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여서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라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 만한 무언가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에 나보다 똑똑한 사람도 많고요. 세상에 나보다 물질 가진 사람도 많고요. 나보다 더 헌신할 사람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언약 백성 삼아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찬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늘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세상이 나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든, 세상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든 나는 오늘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겠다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언약 백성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약속하셨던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지는 자 같지만 승리하는 자가 되어질 것이고, 적들에게 에워쌈을 받는 것 같지만 오히려 적에게 뭐였습니까? 우리가 적을 에워싸는 그런 환경을 변화시켜주는 복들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줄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오늘도 언약 백성답게 살아갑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작은 교회를 감당하고 있지만 때때로 뭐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있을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살아갑니다. 날마다 언약 백성으로 합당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기 허락하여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베푸실 아버지 큰 축복과 은혜가 있음을 믿고 감사하오니 그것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선택하여 주셔서 언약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약 백성으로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며 아버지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수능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진로의 문제를 가지고, 결혼의 문제를 가지고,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 결혼의 문제를 가지고, 진로의 문제와 아버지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응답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때로 또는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응답되어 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윤수일 목사를, 이재동 사모를, 예찬이, 예진이, 예원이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시월 이일 날 연합예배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여주옵시고 예담제가 목사님 다 지켜주옵시고 예담 다공도서관 함께해 주시고 꿈의 학교 진행하는 가운데 있으니 이번 주 멀리 나갑니다. 오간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도 함께해 주시고 전도할 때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